자, 두 번째 봅시다. Do you know how to send pictures with cell phone? 미나 하는 거겠죠? 너는 do you know 알고 있니? How to send 애가 중요합니다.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형태를 써. 그래서 하나 잡읍시다. 까만 걸로 쓸게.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형태를 쓰면은 I don't know를 붙여봐요. 나는 몰라. 여기 what to do를 쓰면은 무엇을 할지 하는 거겠지? Where to go 하면 어디로 갈지 하는 거겠지? When to eat 하면 뭐 하는가? 언제 먹어야 할 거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에 동사 해야 할지 약간 해야 한다라는 뉘앙스가 붙어서 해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알겠죠? 의문사 의미를 더해가지고 동사 해야 하는 지로 끝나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거를 큰 덩어리를 보면은 다 큰 뭘로 보여? 목적어지. 나는 모른다. 을를 붙여서 일단 생각해보면 편하죠. 무엇을 해야 할지를 모르는 거지. 여기 있는 know가 타동사고 가리키는 게 따로 없는 독립적인 개체이기 때문에 뭘로 보는 겁니까? 목적어로 보는 거지. 몇 형식? 3형식 형태로 쓰는 거고. 그래서 큰 명사 구라는 걸 잘 알아놓읍시다. 알겠죠? 끝말은 뭐뭐 하는 지로 끝납니다. 그래서 뭐 할지, 어디로 갈지, 뭘 언제 먹어야 될지 하는 거겠지. 그럼 여기 있는 how to send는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 하는 거겠지. 뭐를 보냅니까? Pictures. 사진은 with a cell phone, 핸드폰을 갖고서 사진 어떻게 보내는지 모르겠어. 미나 이렇게 하는 거겠죠. 아, 미나 너는 아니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how to 지금 여기는 부정사 형태만 나오는데 다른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 형태들도 같이 알아놓읍시다. 아까 적어놨던 것들 있죠? 이런 것들 간단하게 정리해서. 그리고 how to는 어떻게 동사하는지도 괜찮지만 동사 하는 방법으로 봐도 괜찮습니다. 알겠죠? 알아놓으시고. Sure, it's really easy. 진짜 쉬워. Do you know how to make paper ships? 진수야 하는 거겠죠? 너는 아니 how to make paper ships 어떻게 만드는지. 뭐를 만드는 겁니까? 종이배죠. 진수야 하는 거겠지. No, 하지만 but I know how to make paper airplanes. <laughs> 하지만 뭐 한다고 하는 겁니까? 나는 알아요. 뭘 알아? How to make paper airplanes. 어떻게 만드는지지. 뭘 만드는 겁니까? 종이 비행기죠. 종이 비행기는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 Can you tell me how to cook ramen? 동호회 하는 거겠죠? 그래서 너는 말해줄 수 있니? 나에게 뭐를 말하는 겁니까? How to cook 라면 하는 거니까 어떻게 라면을 만드는지 하는 거겠지. 라면을 만드는 방법을 해도 되겠죠? 그래서 큰 명사로 보는 거야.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하니까 tell 몇 형식으로? 사형식 형태로 잘 봐주시고. 너는 나에게 how to cook ramen, 라면 만드는 법을 말해줄 수 있니? 어떻게 만드는지 말해줄 수 있니? 동호야라고 하는 거죠. Sure, 물론이지. First, boil water. 물을 어떻게 하라고? 끓이라고 하는 거지. 그리고 나서 put in the ramen.
끓여라 명령문을 쓰는 거지. 그리고 넣어라. 라면을 안에 넣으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뭐하라? cook it, 요리해라. for about 3 minutes, 몇 분 동안? 3분 동안 하는 거겠지. 그래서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인데 여기 지금 how to부정사만 나오긴 하지만 요랑 같이 의문사 뭐 동사 해야 하는지 이런 양식을 색다는 걸 반드시 알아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스크립트 비슷한 표현이긴 하지만 한번 더 봅시다. 지미야, 지민. Tomorrow, 내일은 is my mom's birthday. 내일 뭐야? 우리 엄마 생일이야 하는 거겠죠. Do you know? 너는 아냐 라고 하는 거지. 뭘 아냐라고 하는 거야? How to cook, make a cake. 케이크를 어떻게 만드는지 만드는 방법 하는 거겠지. 통째로 물어볼 수 있으니까 서술형을 항상 대비하시고. 응, it's really easy. 진짜 쉬워. Can you tell me the steps? 이때 step은 뭐겠어? 단계겠죠? 말해줄래? 나에게 뭐를, 단계를 하는 거니까 얘도 몇 형식? 사형식으로 잘 잡을 수 있지? 나에게 단계를 말해줄 수 있니? Sure, 물론이야. First you need to heat the oven. 너는 일단 뭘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야? Heat, 데우다죠? 뭐를? 오븐을 데울 필요가 있어. Okay, next. 다음에는 then mix flour, eggs, sugar and milk 하는 거겠죠? Flour는 뭘 말하는 거야? 밀가루를 말하는 거겠지? 밀가루랑 달걀이랑 설탕이랑 우유를 mix 뭐 하라고? 섞으라고 하는 거겠지. 어렵지 않죠? Okay, flour, eggs, sugar, milk, and then 그리고 나서는 put the mixture. Mixture는 뭡니까? 혼합물을 말하는 거겠지. 여기 있는 걸 다 섞은 혼합물을 말합니다. 알겠죠? 그 혼합물을 into the oven, 어디 안에 넣으라고 하는 거야? 오븐 안에다 put 뭐 하라고? 놓으라고 하는 거겠지. 그리고 just wait, 기다려. for 몇 분 동안? 30분 동안 기다려. Alright, is that all? 그게 다 모두 된 거니? 라고 하니까 no, 아니야. Take out the cake. Take out 하니까 뭐 하는 겁니까? 꺼내는 거지. 꺼내. 케이크를 꺼내. 그리고 put 놓으라고 하는 거죠. 뭘 놓으라고 하는 거야? 약간의 크림을 놓으라고 하는 거지. 그리고 뭐를? Fruit. 과일 같은 걸 놓으라고 하는 거죠. 어디 위에다? 그거 위에다니까 전치사 뭐 잡았어? On 잡았지? 그거 위에다 놓으라고 하는 거지. I see. Then 보다가 아니라 뭐야? 알겠어 라고 하는 거죠. Thanks, 지민 감사해 라고 하는 거겠죠. 내용 파악 좀 해주시고 지문이 그렇게 막 딱히 어렵진 않은데 여기 있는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중요하니까 꼭 잘 봐둡시다. 요런 전치사 같은 거 뭐 for, on 같은 거는 언제든지 전치사는 물어볼 수 있으니까 좀 신경 써서 봐주시고, 그 다음 24번 비슷한 패턴이긴 하지만 또 봅시다. 너는 아니 how to make tea, tea를 만드는 법 하는 거겠죠? 응. Yes, it's easy. 쉽다라고 하는 거지. Can you tell me the steps? 똑같이 말해줄래? 나에게 뭐를, 단계를. 물론이야. 첫 번째 put 놔 tea leaves. 이때 leaves는 뭐야? 이파리를 말하는 거겠지? 잎들을 in a pot, 주전자 안에다 뭐하라고? 놓으라고 하는 거죠. Next 다음번에 pour 뭐하라고 하는 겁니까? 붓다지. 물 같은 걸 붓다.
Pour 뭐 하라고? 물을 부어. 뜨거운 물을 into 어디 안에다가? 그 주전자 안에다 부어. 그리고 wait for 기다려라고 하는 거죠. 2분 동안. 그리고 나서 pour 또 부으라고 하는 거지. 그 tea를 어디에다가? into a cup, 컵에다 부으라고 하는 거겠죠. 비슷하긴 하지만 내용이 조금 조금씩 다르니까 한 번 더 봐주시고. Do you know how to use the elevator? 너는 엘리베이터를 사용하는 방법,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아냐라고 하는 거겠죠? 계속 비슷한 표현이 반복됩니다. 중요하니까. It's easy, 쉬워. Can you tell me the steps? 단계를 말할래? 응, 첫 번째 버튼을 눌러. Up and down 버튼을 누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get in the elevator. Get in 하면 무슨 뜻입니까? 어디 어디에 타? 타다라고 하는 거겠지. Get off 하면 내리다라고 하잖아. Get in 하면 타는 거죠. 타 엘리베이터에. 그리고 눌러 floor number, 그 몇 층 가는지 바닥 넘버를 부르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 get off 뭐하라고? 내리라고 하는 거지. When 뭐 할 때? 엘리베이터가 도착할 때 하는 거겠지. 어디에? Your floor, 너의 층에 도착할 때 하는 거지. 그 다음 이시다반 하나만 하고 끊읍시다. Do you know how to cook ramen? 똑같죠? 너는 아냐? 라면 만드는 법 하는 거겠지. 첫 번째 물을 끓여. 그리고 나서 put in the noodle, 라면을 넣어. 그리고 뭐해? 요리해 3분 동안. If you add eggs, 김치, 치즈. 만약 네가 add 뭐 하면, 더하면 하는 거겠지. 달걀이랑 김치랑 야채랑 치즈나 햄 엄청나게 넣네. 이런 것들을 더하면 it tastes better 뭐 할 겁니까? 맛이 더 좋게 날 거라고 하는 거지. 이 형식 형태로 쓰는 거죠. 무슨 동사? 감각 동사로 쓰는 거지. 맛이 나다라고 하니까. 형용사 보어로 잡는 거 알겠죠? It tastes better, 더 좋은 맛이 날 거야 라고 하는 거겠지. 한번 끊고 마지막 하나 합시다.